여러분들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십니까. 자, 특별 사진, 특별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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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러분들에게 특별히 아주요 스페셜 솔져 코믹스 이거는 쿠폰 번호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빨리 짧고 굵게 해야 되니까, 아니죠, 여러분들이 짧고 굵게 보셔야 되겠죠? 네, 여러분들이 이거 쿠폰 번호 주, 구매하기 전에 딱 하면 팍 이렇게 팀, 어, 이렇게 스킨 있는 애 뚱땡보 이렇게 뭐 이렇게 있고요. 일단 뭐 표지는 이렇게 생겼고 바, 방, 바로 여기 이어서 이렇게 말하겠습니다. 자, 일단은 기본 체력 배 회피율 없음 분대 효과 전속 구십 미스율. 얘는 제가 쓰는 그런 캐릭터고요. 얘는 없고요. 저는 얘는 그냥 기부캐. 모두의 마블은 광고 아니고요. 스페셜 솔저. 전 스나를 진짜 못 씁니다. 전 결국에 역시 여러분들에게 기부하는 게 짱이라고 생각합니다. 알람 가셔서요. 쿠폰 설정 들어가셔서 쿠폰 입력하시면 되겠어요. 자, 쿠폰 쿠폰 알려드립니다. 따단! 자, 이거는 이제 무기 쿠폰. 지금 빨리 보셔야 돼요. 아이고. 이렇게 흐릿하게 되시면 여러분들 이거 빨리 보셔야 됩니다. 빨리 보셔야 돼요. 이거 진짜 첫 번째로 보는 사람이 임자입니다. 이거 이거 중복돼가지고. 자, 두 번째 쿠폰 갑니다. 빨리 보십시오. 빨리 보십시오. 오, 육 케이 팔 이 오 알 오 육 팔 비. 빨리 보십시오. 빨리 보십시오. 지금 빨리 보셔야 됩니다. 여러분들 제가 쿠폰을 기부 다 마쳤는데요. 그러면 아주 재미 구독, 좋아요 한 번씩만 눌러주시고요. 댓글 한번 남겨주시면 좋겠습니다. 그럼 바이바이!